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받은 가장 큰 축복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내 평생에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존재 의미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두렵고 먼 하나님이 아니라 항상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오늘 하루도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 품 안에서 기쁨과 안식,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수없이 지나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을 평생 선하고 인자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형편을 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으로 알고 믿고 예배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요셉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수많은 어려움을 견뎌냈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보배로운 가족들이 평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셨고 평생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나를 외면하지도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호와의 집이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천국을 사모하고 소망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지만 여호와의 집 천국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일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만 영원히 누리는 곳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찬양하며 오늘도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을 떠나갈지어다. 선하시고 인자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